Where you been? Where did you go? I wonder
안녕하세요. 투자왕 채널의 투자왕입니다. 반갑습니다.
if you found what you're looking for. Wonder if you found what you're looking for.
자, 오늘은 오늘 제가 갖고 온 영상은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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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인 투자하기 늦었나? 삼 부, 삼 부 마지막 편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우리 소중한 구독자님, 그리고 품격 있는 시청자분들, 어, 일 부, 이 부, 삼 부가 있어요. 제가 다 지켜보고 있으니까요. 삼 부만 보고 가실 생각하지 마시고 꼭 일 부부터 보고 오시기 바랍니다. 일 부는 어, 코인과 화폐를 비교한 거고요. 이 부는 코인과 자산을 비교했습니다. 금과 많이 비교를 했고요. 자산 중에 금. 그리고 마지막 삼 부는 코인과 기술을 분석한 이 짧은 영상이 되겠습니다. 최대한 짧게 찍도록 할 거고요. 그 전에 일 부, 이 부와 마찬가지로 삼 부도 짧은 영상을 하나 촬영을 하고 천천히 차근차근 설명하는 긴 영상, 한 시간짜리 영상을 올릴 테니까요. 어, 짧은 영상 되도록 다 보시고 긴 영상은, 어, 실제로 투자하고 계신 분들, 특히나 손실 많이 나신 분들 꼭 보시기 바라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I hope it's not too late. I want you back.
자, 우선 요약을 먼저 하고 지나가자면요. 블록체인과 그리고 기술, 그 블록체인에 들어가 있는 각기 다른 기술과 채굴에 대해 설명을 하고 넘어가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좋은 코인의 기술의 내재가치, 그러니까 이 영상이 지금 코인이 기술이라면, 코인을 기술로만 본다면 코인은 화폐도 아니다, 자산과 금도 아니다, 코인은 아무것도 아니다, 그냥 기술일 뿐이다라고 본다면 그 내재가치는 얼마인가? 천칠백팔십이조 원으로 제가 대략 계산을 했습니다. 저 투자원 개인적인 견해고요. 어떻게 계산이 나왔는지 제가 차근차근 설명을 해드릴 거고, 그리고 기술적 한계는 무엇인가? 우리가 블록체인이 좋다, 코인이 좋다 하면서 여러분들 많은 돈을 투자하고 계신데요. 우리 장점을 알면 단점을 알아야 되잖아요. 우리 투자자들은, 저 투자왕은 음, 장점과 단점 냉정하게, 어, 논리적으로 다 알고 투자를 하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기술적 한계가 극명하게 있다라는 점을 이제 풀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어, 그리고 현재 문제는 무엇인가? 그러니까 지금 이 코인이 상용화가 되면서 되게 이슈가 많이 되고 있는데, 정말 우리가 장밋빛 미래를 펼친 것처럼 이게 잘 되려면 풀어야 할 문제가 무엇이 있는가, 그 부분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 첫, 첫 번째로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것은 이 블록체인과 채굴이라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여러분, 이 오른쪽 위에 사진을 보시면 이게 비트코인을 채굴하는 그런 애니메이션 캐릭터죠. 채굴은요, 비트코인이 뭐 산에 묻혀 있어서 저희가 곡괭이 들고 채굴하는 게 아니라 제 컴퓨터를 빌려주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 왼쪽 밑에 작은 사진을 보시면 컴퓨터들이 연결되어 있죠. 이렇게 다섯 개의 컴퓨터가 하나의 어떠한 기계에 연결되어 있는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서버라고 합니다, 여러분. 어, 굉장히 어렵죠? 한마디로 이걸 슈퍼컴퓨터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슈퍼컴퓨터인 겁니다. 뭐 이 검정색 다른 뭐 컴퓨터를 사야 되는 게 아니라 컴퓨터 다섯 개를 연결하면 그것이 슈퍼컴퓨터. 그게 열 개를 연결해도 되고요. 두 개만 연결해도 됩니다. 그런데 이 채굴이라는 것은 어떤 개념이냐면요. 이 보시면 다섯 개가 하나의 어떤 기계에 연결돼 있잖아요. 이 기계를 바로, 이 기계를 만약에 저 투자왕네 집에 놓는다면 저 투자왕이 조작을 할 수 있습니다. 이해하셨죠, 여러분? 이 다섯 개의 컴퓨터가 전 세계 어디에 있던 간에 상관없이 이 다섯 개가 연결된 이 검정색 컴퓨터가 보이시잖아요. 이게 제 집에 있으면 제가 조작할 수 있고요. 이게 러시아 정부에 있으면 러시아 정부가 조작할 수 있고, 이게 대한민국 정부에 있으면 정부가 조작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바로 중앙화라고 해요. 중앙에서 통제가 가능하다, 조작, 조작이 가능하다라는 건데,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 이것이 바로 블록체인입니다. 즉, 이 검정색의 이 중간, 이 중간 기계가 없어진 거예요. 이 다섯 개의 컴퓨터가 서로 각기 연결된 그것을 바로 블록체인이라고 부릅니다. 즉, 공중에 떠 있는 거죠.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그 누구도 건드릴 수가 없는 겁니다. 러시아 정부도 대한민국 정부도, 음, 요새 뭐, 뭐 이를테면 카카오톡도, 어, 카카오톡 서버에서 저희 사진이나 뭐 만약에 범죄 같은 게 일어났을 때 카카오톡 내용을 공개를 하잖아요. 분명히 저희는 개인정보 보호를 받길 원하지만 정말 피치 못할 사정에 의해서 뭐 경찰이라든가 검찰에서, 어, 정보 요청을 하면 카카오톡은 대화 내역을 다 공개를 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중앙화의 단점인데, 이 블록체인 기술은 서로 각기 다른 컴퓨터들이 연결이 되어 있고 중간에서 그걸 조작할 수 있는 사람이 한 명도 없기 때문에 바로 그것을 탈중앙화라고 합니다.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을 탈중앙화 기술, 블록체인 기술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왼쪽에 보시면 인터넷 검열 가능한 북한과 불가능하죠. 우리나라는 뭐 마음만 먹으면 가능하지만 불가능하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의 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블록체인을 좀 더 쉽게 설명을 하고 들어가 보자면 제 컴퓨터를 빌려주는 겁니다. 제 컴퓨터와 제 친구 컴퓨터가 서로 연결이 됐는데 연결이 돼서 두 개가 연결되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컴퓨터가 많이 연결돼 있는 걸 바로 그냥 단순하게 슈퍼컴퓨터라고 부른다고요. 그럼 엄청난 일들을 할 수 있죠. 그 일들을 하는데 내 컴퓨터도 내 친구 컴퓨터도 전 세상에 여-, 나와 연결된 모든 블록체인을 그 누구도 조작할 수 없는 것. 그것이 바로 블록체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서버와 블록체인의 차이입니다. 엄청난 기술입니다. 어, 왜냐하면 국가가, 국가가 조작을 하거나 뭐 멈추거나 뭐 전선을 뽑거나 인터넷선을 뽑, 뽑아도 이 블록체인은 남아있는 거예요. 대한민국이 통제한다고 해서 대한민국을 제외한 세계 모든 사람이 쓸 뿐이지 그냥 대한민국만 안 될 뿐인 겁니다. 이제는 이제 막을 수가 없는 그런 것을 블록체인이라고 하고요. 자, 빌려준 컴퓨터를 연결시켜 하나의 거대한 컴퓨터를 만들고 그 누구도 중앙에서 통제 및 독점할 수 없습니다. 참여한 우리만 주인인 거예요. 그러니까 내 컴퓨터를 지금 빌려줬잖아요. 블록체인에 연결을 했습니다. 그냥 켜두시기만 하면 돼요, 컴퓨터를. 그리고 비트코인 프로그램을 두 번 클릭하면 자동으로 연결이 되는 겁니다. 다른 프로그램을 튼 철수라는 사람과 제 컴퓨터가 연결이 되는 거예요. 내 컴퓨터를 누가 조작할 수 있어요? 없습니다. 그 누구도 해킹하거나 조작할 수 없어요. 그냥 내 컴퓨터만 조작한다고 해서 될 일이 아닌 게 전 세계에 뭐 십억 명이 연결돼 있다. 그럼 저를 제외한 구억 구천구백구십구만 명은 올바른 데이터를 갖고 있어서 내 컴퓨터를 조작해도 의미가 없-, 없는 그런 개념입니다. 자, 블록체인 응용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은 그냥 은행 거래 내역처럼 비트코인이 전송되는 내역만 블록체인으로 생성을 합니다. 이게 되게 재밌죠, 여러분. 카카오톡에서 저희가 메시지를 보내면 메시지 전송된 내역들이 다 남잖아요. 그것처럼 비트코인은 그냥 은행 거래 내역, 즉 비트코인을 은행이라고 보는 거예요. A라는 비트코인을 B한테 보냈을 때 이 거래 내역들만 저장된 것을 블록체인 기술로 만든 것이 바로 비트코인입니다. 이더리움은 그것보다 한 단계 더 진보를 했죠. 비트코인 기능 플러스 갤럭시 아이폰과 같은 우리 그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핸드폰에 뭐 앱이 있잖아요. 카카오톡 앱도 있고 게임 앱도 있고, 앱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휴대폰에 설치하는 모든 프로그램을 얘기하는데 그것을 만들 수 있게끔 프로그래밍 언어를 그 안에 블록체인과 결합시킨 한 단계 더 진보한 그러한 엄청난 기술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에이다는 제가 왜 넣었냐면 에이다는요, 에이다뿐만이 아니라 나머지 지금 전 세계에 있는 코인이 팔천삼백 개가 넘는데 다 똑같습니다. 앞으로 이더리움을 뛰어넘겠다. 비트코인은 이미 뛰어넘은 지 오래니까요. 모든 많은 코인들이 앞으로 이더리움을 뛰어넘겠다 하면서 자기만의 막 공식들을 적습니다. 유명한 교수님 데려, 데리고 오고 유명한 기술자를 섭외를 해서 막 계획을 적어요. 그런데 현재까지 실현된 기술은 이더리움의 십분의 일도 안 됩니다.
에이다가 지금까지 제일 유망한 코인이에요. 제삼 세대 코인, 즉 이더리움을 뛰어넘겠다고 호언장담을 한 지 지금 벌써 몇 년이죠? 오, 오 년이 넘은 것 같은데 발꿈치도 못 따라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십분의 일. 근데 에이다가 지금 삼십 원, 오 원까지 떨어졌던 코인이 지금 천육백 원까지 올라갔잖아요. 근데 이게 뭘 의미하냐면 에이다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지금 모든 코인 산업이 그렇다는 겁니다. 전 세계 팔천삼백 개의 코인 중에 블록체인 기술을 갖고 있는 코인만 해도 영 점 오 퍼센트가 안 돼요. 사십 개? 오십 개? 근데 그 블록체인이 이더리움급으로 혁신을 일으킨 코인은 그 중에 또 이더리움밖에 없어요. <laughs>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네, 이더리움밖에 없네요. 아, 그, 그나마 스텔라 루멘, 예, 스텔라 루멘까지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정 코인들만 좋은 블록체인 기술이 있다라는 거 꼭 투-, 투자자들은 잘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코인 기술의 뭐 가치 쉬운 설명을 드리자면 이건 그냥 제가 쉽게 그냥 제 개인적인 견해를 넣은 겁니다. 자, 애플의 앱 생태계가 이더리움이라고 보시면 돼요. 애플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아이폰이나 맥북 같은 건데 아이튠즈, 앱스토어, 아이클라우드 등등 삼성이 이루어내지 못했던 생태계를 장악했죠. 플랫폼이 됐잖아요. 그 플랫폼을 바로 이더리움과 비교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여러분 어렸을 때부터 사용하셨던 컴퓨터에 다 설치되어 있는 operating system, 바로 윈도우라는 거 있죠. 요새 윈도우 텐을 쓰잖아요. 그것을 바로 고급 블록체인 기술의 기술과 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비슷한 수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구글이라고 여러분들 한국에선 네이버나 다음에서 검색을 많이 하시는데 그걸 웹 엔진이라고 합니다. 전 세계 점유율의 대부분은 구글이 차지하고 있는데요. 이 구글의 목표는 정보를 체계화시키는 것에 알고리즘을 넣어서 이제 막 하고 있는데 그것을 알트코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직 실현된 건 없는데 혁신적으로 뭔가를 하겠다, 뭔가 체계화시키겠다 이런 느낌을 알트코인이라고 봐서 이 세 개를 다 더나, 더한 다음에 이 시가총액을 삼으로 나눠서 제가 이제 좋은 코인들의 기술의 내재 가치는 천칠백팔십이조가 될 것이다 라고 대충 계산을 한 겁니다. 대충 계산해도 여러분, 어, 비-, 비슷합니다, 여러분. <laughs> 이 금액이 이제 코인들의 내재 가치일 정도로 그만큼 이 블록체인 기술과 고급 좋은 그 블록체인에 들어가 있는 엄청난 기술들이 이 세계를 주무르고 있는 이 엄청난 기술 회사들의 기술과 전혀 꿀리지 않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술적 한계와 현재 문제는 비트코인은 실패한 코인입니다 라는 얘기를 많이 듣는데 왜 그러냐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비트코인은 A라는 코인이 B로 옮겨지는 것을 블록체인으로 기록시키는 것이다 라고 했는데 기록만 하면 괜찮아요. 왜냐하면 전 세계 사람들 지금 비트코인 엄청 전송을 많이 하거든요. 기록만 하면 괜찮은데 애들은 문제까지 풀게를 합니다.
그러니까 컴퓨터가 한 일 년 걸리는 그런 수학 난수를 풀게 해요. 뭐, 뭐라고 하죠? 그걸 해시라고 하나요? 해시 레이트라고 하는데 어쨌든 엄청난 문제를 같이 풀게 함으로써 컴퓨터를 쓸데없이 쓰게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쓸 때 가볍고 빠른 게 좋으세요? 아니면 쓸데없이 느리고 무거운 게 좋으세요? 가볍고 빠른 스타-, 스마트폰을 원하니까 여러분들이 계속 스-, 새로운 스마트폰을 사는 거잖아요. 근데 비트코인은요, 엄청 무겁습니다. 왜냐? 내가 원하지 않는 프로그램이 계속 실행되고 있는 거예요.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속도가 문제입니다. 자, 왜 문제냐? 이더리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은행 거래, 코인과 코인이 전송되는 내역만 뿐만이 아니라 그 아이폰과 갤럭시와 같이 스마트폰에서 실행되는 그 앱, 게임이라든가 카카오톡 앱이라든가 이런 프로그램들까지도 블록체인에서 운영되게끔 하기 때문에 리소스를 엄청 잡아먹습니다. 즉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엄청난 게임을 이더리움으로 돌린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어, 엄청 빠르고 그것만을 위한 컴퓨터가 있는 게임 회사와 다르게 이더리움은 은행 내역도 전송을 해야겠죠. 그리고 게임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수천 수만 개도 들어갈 수 있고요. 게임뿐만이 아니라 카카오톡 같은 앱도 들어갈 수 있고 느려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걸 혁신적으로 빠르게 기술을 만들어야 되는, 그 업그레이드 시킨다고 약속은 했지만 아직까지는 느린 게 현실이라는 거. 그래도 느려도 쓸 곳은 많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현재 이 블록체인과 비트코인의 코인 시장의 문제는요, 바로 거래소의 중앙화입니다. 여러분들, 저희가 왜 블록체인과 이 탈중앙화 기술에 열광을 했냐면요, 은행을 믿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은행과 정부를 믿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분명히 대한민국에서는 만원권이 백 장만 있어야 되는데 한 달에 열 장씩 정부가 몰래 찍어내고 있는 겁니다. 그럼 국민들이 열심히 백 장을 갖고 있어봐야 의미가 없는 게 십 개월만 지나면 내가 갖고 있는 화폐의 가치가 반토막이 나는 거예요. 왜냐하면 대한민국에는 분명히 만원권이 백 장밖에 없어야 되는데 정부가 열 장씩 몰래 십 개월을 찍어낸다면 이제 대한민국은 이백 장의 화폐가 있는 거고요. 그렇다면 화폐 가치가 반으로 절하되는 겁니다. 말하자면 내가 갖고 있었던 금이 원래 만 원이었다면 이만 원이 되는 거겠죠? 근데 저는 만 원권밖에 없어요. 막 약간 이런 게 좀 어렵지만 쉬운 그런 느낌인 겁니다. 그래서, 어, 탈중앙화가 가장 중요한데, 지금 거래소 여러분 업비트랑 빗썸에서 코인을 사려고 하면요, 통장 사본과 신분증부터 시작해서 거의 조사를 합니다. 조사를. 이게 뭘까요? 코인은 탈중앙화인데요, 거래소는 중앙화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엔 우리는 다 통제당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코인 몇 개를 갖고 있는지 다 안다면 그게, 그게 어떻게 이제 탈중앙화일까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엄청난 세금. 바로 이 세금이 문제인데, 코인이 화폐라면은 화폐는 세금을 부과하지 않기 때문에 없어야 되는 게 맞고요. 코인이 자산 혹은 기술이라면 세금은 자산과 기술에 부과되는 만큼만 조금 부과돼야 되는데 코인은 이십 퍼센트라는 세금을 부과합니다, 여러분들. 주식만 해도 부과되는 세금이 영 점 삼 퍼센트 미만이죠. 이십 퍼센트는 엄청난 겁니다, 여러분. 다섯 번만 코인을 사고 팔면요, 원금이 소멸됩니다. 이 부동산 세금보다 엄청나게 비싼 건데 이런 문제점들이 있다라는 거고요. 자, 자 그렇다면 자산, 이 기술은 무엇이냐? 그럼 자산을 금이라고 대표적으로 보고요. 그러니까 화폐의 그 중간을 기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술은 자산과 화폐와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그러면 기술이라는 게 도대체 투자왕 어떤 가치를 갖길래 너가 자꾸 돈이랑 연관짓냐, 그, 그게 코인, 내가 코인을 투자해야 되는 이유와 뭐가 연관이 있냐라고 물어보신다면, 반도체 기술이 있기 때문에 한국 대기업 최대의 경쟁력이자 자산이 있는 겁니다. 대한민국은요, 반도체 기술을 빼면요, 지디피의 이십 퍼센트 이상이 날아갑니다. 그것도 삼성 하나만요. 삼성그룹의 구-, 국내 총생산 지디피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반도체 회사 하나가 우리나라 국민들이 총 생산해내는 쌀, 뭐 생선, 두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다 합친 거에 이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거죠. 기술을 무시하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블록체인 기술의 시가총액은 우리나라 지디피를 초과했어요. 이게 가장 중요한 건데요, 여러분. 아니, 코인이 뭐가 그렇게 대단한데, 코인은 난 모르겠어. 코인, 코인 기술, 난 블록체인 기술을 몰라라고 하실 게 아닌 게, 이미, 이미 현재 오늘 기준으로 전 세계에서 블록체인 시장의 시가총액이 천칠백조가 넘었어요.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주식회사를 다 팔아봐야 이천조가 좀 안 되거든요. 조금 넘나요? 지금 거품이 껴서 이천조가 좀 넘죠. 그 블록체인, 그러니까 지금 전 세계에 있는 코인들과 대한민국이 생산, 세계 이십 위권 안에 든 경제 강국인 대한민국이 생산하는 생산력이요, 똑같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전 세계 사람들은 블록체인 기술의 미래와 그 기술력을 높게 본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나라의, 우리나라 지디피가 이천조밖에 안 되는데 그 중에 삼성은 겨우 이백, 사백조밖에 차지를 안 한다라는 거. 블록체인 기술은 이미 삼성을 한참 뛰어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즉 블록체인 기술이 대한민국 오천오백만 국민 총생산을 뛰어넘는 가치를 지니는 기술이라는 확실한 반증, 그게 이제 가격으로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아직 갈 길이 멀다라는 점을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게, 현재 지금 잡코인들에 대한 거품이 굉장히 많이 형성됐어요. 예전에 미국의 닷컴 버블처럼, 얼마 전에 우리나라 그 바이오 버블처럼 아, 블록체인이면 무조건 좋아하면서 어제 이름도 못 들어본 그런 회사들한테 투자를 천문학적으로 해주고 있는 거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짧게 만들려고 만들었는데, 어, 십구 분이 넘어서 조금 죄송한 마음이 있고요. 이거는 짧은 영상이니까 제가 또 길게 풀어서 설명하는 한 시간짜리 영상을 올리도록 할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것도 봐주시고요. 지금까지 투자왕 채널의 투자왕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친구분들에게 공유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Here with me. We never should have said it's better this way. I'd rather be with you than someone I don't know. Now it's like we're living in two separate worlds. Come on back to me, say that you won't go. I can't cope without you and I wanna hold you close. Say that you won't go. Say that you won't go.